아직 거래량도 안 터졌습니다. 선익이. 무조건 평단을 잘 맞춰야 되는 종목입니다. 평단을 잘 맞춰야만 고점 찍고 떨어져도 흔들리지 않고 스트레스 안 받고 버틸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차타고의 점프맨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 추천 종목 나갈 거고요. 오늘 추천 종목 나가기 전에 지난번에 추천 종목 나갔던 거 어떻게 됐는지 살펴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4월 17일 날 한주라이트 메탈 나갔고요. 한주라이트 메탈 6,900원에 마무리했고 그날 6,400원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디까지? 5,300원까지 열려있다고 말씀드렸고요. 한주라이트 메탈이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고 가시죠. 이날 추천드렸죠. 이날 추천을 어떻게 드렸냐? 6,400원, 6,400원부터 이 라인부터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디까지? 5,300원까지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일단 이때 6,400원이 깨지기 시작한 날은 4월 20일이죠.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마 이 3일 동안 분할 매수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여기서 분할 매수 하셨겠죠, 다들. 정확하게 비중을 나눠서 넣으셨다고 가정을 하고, 보통 이제 비중을 나눠서 넣기보다는 첫 번째 10%, 두 번째 20%, 세 번째 50%, 항상 이렇게 비중을 점점 늘려가죠. 그리고 마지막에 상승이 시작되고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마지막 비중을 털어 넣습니다. 정말 예기치 못할 악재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무한 분할 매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고수분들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3에서 5분할 하기 때문에 평단이 5,800원, 5,840원 정도 형성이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최소 분할 매수 하신 분들은 최소 10% 정도 지금 수익 중이고 계시겠네요. 네, 이때 말씀드렸던 게 한주라이트 메탈이 차량 경량화, 알루미늄 부품 업체예요. 차량 경량화가 부각 기대가 되고 있죠. 왜냐면은 전기차는 차량 경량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배터리도 중요하지만 차량 경량화에 따라서 주행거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항상 이제 전기차가 가장 중요한 게 주행거리와 충전소, 충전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내연기관에 비해서 굉장히 부족한 걸 보여주고 있는데, 차량 경량화가 될수록 멀리 갈 수 있기 때문에 물론 배터리의 성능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배터리도 배터리지만 다른 부분에서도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가장 중요한 게 차량 경량화고, 계속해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4월 17일 날 2주 전에 이제 추천이 나갔던 종목이고, 계속해서 2주가 지난 후에도 차량 경량화라는 그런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도 아마 영상에서 차량 경량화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봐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추천한다고 말씀드렸고요. 글로벌 초경량 차체 전기차 부품 독보적 기술력을 부각했다고 뉴스가 또 나오네요. 특징주가 나왔고, 그리고 이제 17일날 추천 나가고 바로 이틀 뒤에 30억 원 규모 제3자 배정. 3자 배정은 그래도 호재로 작용하죠, 주식시장에서. 근데 30억 원이라는 돈이 이게 큰 돈이 아니라 주가가 오르진 않았을 거예요. 이거 30억 원 가지고 이게 막 엄청 큰 호재는 아니지만 어쨌든 악재보다는 낫다는 거죠. 악재는 주가가 떨어지는데 그래도 호재는 버틸 힘을 조금이라도 보태주는 겁니다. 이렇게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한주라이트 메탈이 차트 보고 가시면 일단은 제 예상대로 어떻게 보면은 5,300원을 보고 계신 분들은 좋았겠죠. 이제서 받아 드셨으니까 여기서 최저점에 매수하셔서, 물론 여기서 한번 개미털기가 나왔습니다. 개미털기 나왔지만 개미털기 이후에 바로 V자 반등 나왔죠. 5,100원에서 7,000원까지 약 40% 정도 올랐습니다. 저점 대비. 물론 이렇게 발바닥에 사셔서 정수리에 팔 거라는 그런 허무맹랑한 소리는 안 해요. 현실적으로 5,800원 정말 잘 잡으신 분들은 5,500원까지 잡으셨겠네요. 5,500원에 잡으셔서 20%는 뭐 현실적으로 수익이 가능했죠. 가능했고, 하지만 뭐 윗꼬리가 나왔지만 뭐 이걸로 이거 먹고 나올 거면은 추천 안 드렸습니다. 최소 전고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한주라이트 메탈이 일단 2023년 1월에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을 했고 상장을 하자마자 빠졌죠. 이렇게. 근데 이제 차량 경량화에 대한 테마도 빨리 왔고, 이날을 기점으로 주가도 이렇게 다시 반등을 줬고요. 거래량도 이렇게 들어왔고요. 석경 에이티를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석경 에이티가 정말 오래 기다렸을 거예요. 물리신 분들은. 처음에 이렇게 올랐다가 어디까지 떨어졌냐면 12,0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보시면 44,000원에서 12,000원까지 4분의 1이 났죠. 4분의 1 토막이 나고 저점 대비 7배가 올랐어요. 6배, 7배가 올랐죠. 지금 오른 상태고 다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때 사신 분들 중에서 손실 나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손실 나신 분들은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이 손실 나는 겁니다. 어쨌든 이런 신규 상장주들은 이렇게 한번 빠졌다가 방향을 바꿔주면은 여기서 더 내리기가 힘들어요. 내릴 수가 없고, 정말 악재가 터지지 않는 이상은 거의 내려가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고, 정확하게 여기서 반등을 했죠. 이 자리에서. 이 자리가 일단 가장 많이 매집을 했고, 상장한 지 뭐 몇 달밖에 안 되는데 당연히 여기서부터 이렇게 매집을 했을 건데, 당연히 이 부분에서 골파기도 나오고 다시 올려주면서 마지막 골파기였을까요? 이때가 이제 골파기 나오면서 본격적인 상승 시작했죠. 정말 이제 분할 매수했다는 가정하에 평단 높게 잡아서 5,800원에 평단이 맞춰지신 분들도 최소 10%는 수익 중이실 겁니다. 수익 중이실 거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들고 가야죠. 저희 구독자분들은 뭐 전고점까지 보는 거고 흔들리지 않게 계속해서 얘기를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네, 일단은 한주라이트 메탈 잡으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물론 매도를 하는 건 자유예요. 자유인데 저희 구독자분들은 여기서 매도 안 하죠. 저 매도 사인과 함께 같이 매도하실 거고, 한주라이트 메탈 지금이라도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고 캡처하셔서 상단 배너에 있는 카카오톡 아이디나 핸드폰 번호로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사진 보내주시면은 어떻게 대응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나 카톡 꼭 구독해 주시고 많이 주시고요. 네, 한주라이트 메탈은 뭐 여기까지 일단 보시고, 일단은 뭐 홀딩입니다. 오늘 또 아래 꼬리 말아주면서 약상승으로 마무리했기 때문에 차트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기대감도 굉장히 있기 때문에 일단 홀딩 해주시면 되겠고, 오늘의 추천 종목 선익 시스템이고요. 네, 선익 시스템 하면은 여러분들 다들 메타버스로 알고 계시죠? 이때 이제 메타버스로 성장하고 굉장히 큰 상승 보여줬습니다. 알체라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큰 시세를 줬었죠. 여기서 이렇게 또 나와줬고, 네, 선익 시스템은 OLED 장비 제조업체예요. 근데 왜 메타버스를 엮였냐? 당연히 메타버스 기본이 일단은 화면이죠, 화면. 메타버스 쉽게 생각하시면은 뭐 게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임이 정말 메타버스의 시초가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메타버스가 뭐냐? 그냥 인터넷 상에서 만나서 뭐 대화하고 뭐 물건도 사고 뭐 노래도 부르고 얘기도 하는, 쉽게 설명드리면 그런 거죠. 일단은 선익 시스템은 OLED 관련 회사입니다. OLED 관련 회사고, 시가총액은 지금 3천억 정도 되고요. 뭐 선익 시스템은 저점에서 잡으면 무조건 또 수익 주는 종목이죠. 우리 선익 시스템이 이번에 뭘로 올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은 2월 말부터 상승 나왔네요. 상한가도 이렇게 가는 모습 두 번이나 보여주고, 그치만 중요한 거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 조정을 너무 빡세게 줘요. 이 기간 조정도 나오고, 그래서 장대음봉도 나오고, 항상 크게 가는 종목들은 조정도 빡세게 나옵니다. 조정도 빡세게 나오고, 일단 뉴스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OLED, 결국 LG 디스플레이가 나오죠. 작년 12월에 나온 기사고, OLED 수요를 확대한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선익 시스템이 부각이 됐고요. 제가 말씀드린 XR 기기, 스마트폰 맞먹는 규모 성장 전망. XR이 뭐냐면 저희 눈에 이제 보안경처럼 끼는 건데, 거기 증강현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저희 막 가상현실 3D 막 이런 게임 같은 거 하시죠. 그런 게 XR 기기라고 하는 건데, 일본에서는 벌써 이제 AV 배우들을 <laughs> 3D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것도 팔고 있고, XR 헤드셋 출하량이 1800만 대가 기록했다고 하네요. 글로벌. 근데 이건 더 늘어날 거예요. 왜냐면 애플에서도 XR 한다고 했고, XR이 정말 계속해서 중요해지겠죠. 당연히. 지금 벌써 이제 XR 끼고 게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어쨌든 이제 계속해서 이게 커지는 시장이죠. 저희가 그래픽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10년 전에 FPS 게임을 생각을 해보시면은 다들 아시는 서든어택, 이런 스페셜 포스, 이런 FPS 게임을 지금 보면은 정말 플래시 게임 같아요. 비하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나온 배틀그라운드나 이런 최근에 나온 그런 FPS 게임을 보면은 그래픽이 정말 좋고, 정말 옛날 게임을 보면은 아, 이제는 이런 게임 못하겠다 싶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제가 FPS 게임으로 이렇게 예시를 드렸지만 XR이 나오면은 그런 게임들은 이제 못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XR 시장은 계속해서 확대가 될 수밖에 없고, 기술은 발달할 수밖에 없고, 어쨌든 메타버스 관련주로 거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익 시스템이 또 있죠. 선익 시스템이 정부 메타버스 고급 인재 양성하는데 VR 기술, VR, XR 계속해서 나오네요. 그리고 애플 OLED, 아이패드 출시. 이제 애플이 아이패드에도 OLED를 탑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선익 시스템이 OLED 관련주니까 선익 시스템이 부각을 받았고요. 이제 이런 내용들 때문에 선익 시스템이 상한가도 두 번이나 갔죠, 최근에. OLED 증착기 또 애플 사용 승인 강세. 그러니까 애플만 붙으면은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는 친구입니다. 차트 보시면 이날도 4월 24일도 애플 뉴스, 이날도 애플 뉴스죠. 이렇게 해서 상한가로 두 번이나 올랐어요. 근데 좀 이게 한 번 오르고 나면은 굉장히 조정이 심하게 받는 그런 또 종목입니다.
여기서도 고점이 11%까지 올랐다가 15%, 그러니까 고점이 사신 분들은 마이너스 26%, 하루 만에 마이너스 26%에 거의 하한가 가까이 되는 이런 손실을 주는 무서운 무빙의 또 그런 종목이죠. 이거 보시면 잘 갈 때는 좀 잘 가는데 무빙이 너무 이제 좀 화려하기 때문에 <laughs> 개인 투자자분들은 단타로 접근하셨거나 하신 분들은 보통 손실이 많이 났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이렇게 이틀 동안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윗꼬리 보여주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추세죠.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추세에서 오늘 또 12%까지 올랐다가 4만원 라인을 뚫었지만 다시 38,000원 가까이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4만원을 못 뚫기가 힘든 애죠. 보통 이제 4만원을 뚫으려고 하면은 계속해서 실패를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이거는 이제 강제로 상한가를 갖고 강제로 상한가를 말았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당연히 4만원을 돌파해줬죠. 그때 그 당시 상한가가 40,800원이니까. 그 다음에 상한가 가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장 초반까지 이게 45,000원까지 한번 올라줬습니다. 어쨌든 선익 시스템은 4만원에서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4만원에 뭐가 있네요. 그치만 4만원을 뚫어준다면 4만원이 마이 구간이라고 할 수 있죠. 어쨌든 이제 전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졌고, 전 고점 물량을 여기서 계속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거의 3만원, 33,000원에서 4만원 사이에서 계속해서 이제 물량 받는 모습 나오고 있죠. 근데 일단은 애플이 OLED를 늘렸어요. 그러면 당연히 LG 디스플레이 주가가 오를 것이고 매출이 개선이 될 것이고, 선익 시스템도 당연히 매출이 개선이 될 겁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기업은 무조건 매출이 잘 나와야 돼요. 실적이 잘 나와야지 그 기대감으로 가는, 실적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잖아요, 주식도. 물론 선익 시스템도 메타버스 때보다 지금 OLED로 더 핫하게 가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물론 메타버스도 핫했는데 OLED로 가는 것도 이제 막 시작했죠. 여기서부터 거의 2배 이상 올랐습니다. 12,000원부터 40,000원까지는 4배 정도 올랐고, 물론 여기도 재미있었어요. 여기도 재미있었는데 지금 상승폭이 더 재밌을 것 같죠. 여기가 원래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인데 아직 거래량도 안 터졌습니다. 선익이.
선익시스템 윗꼬리가 굉장히 많아요. 윗꼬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무조건 평단을 잘 맞춰야 되는 종목입니다. 평단을 잘 맞춰야만 고점 찍고 떨어져도 흔들리지 않고 스트레스 안 받고 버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단 지금 저점을 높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이 나올 확률은 거의 없겠죠. 거의 없을 거고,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지금 계속해서 21선 지켜주고 있습니다. 여기 21선 지켜주고 있고, 21선 깨자마자 바로 복구해주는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29,000원까지 떨어진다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29,000원까지는 안 올 것 같고요. 항상 말씀드리는 깨지지 않는 라인, 여기는 절대 깨지지 않는 라인이에요. 30,000원. 30,000원은 죽어도 안 깹니다. 세력이 일단 들어왔기 때문에 돈을 썼어요. 돈을 썼고 이미 30,000원은 지금 다진 거예요, 이게. 여기서 물론 골도 파주고 했지만 결국에 이 라인 30,000원까지, 30,000원 무조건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30,000원 무조건 지켜주고 30,000원에서는 정말 풀매수 갈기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분할 매수 타점을 잡아보면은 32,000원 정도부터 분할 매수하면 되겠죠. 물론 바로 갈 수도 있어요. 바로 갈 수도 있는데 그래도 21선 34,000원부터는 매수를 해주시고, 무조건 조정은 옵니다. 바로 가는 주식이 많진 않아요. 2,500개 주식 중에서 특히 선익 시스템 같은 경우는 윗꼬리 주면 항상 하방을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크게 눌리진 않을 것 같아요. 많이 눌려야 30,000원 돈이고, 34,000원부터 30,000원까지 이 부분에서 분할 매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되나요? 매도는 이제 그때그때 보고 대응을 해야 되는 게 또 주식이잖아요. 주식은 또 대응이다, 이런 명언이 있을 만큼 대응이 그렇게 그만큼 중요한 거고, 저희와 함께 대응을 하실 거면은 상단 배너에 있는 카카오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주시고 구독 인증 해주시면은 저희 함께 가면 되는 거고, 그리고 선익 시스템 뿐만 아니라 저희 추천 종목도 여러 개가 있지만 개인 종목도 있죠. 개인 종목도 물려 계신 거 혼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상담 문의 주시면 또 저희 직원들이 언제든지 상담 문의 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 배너에 있는 제 연락처로 언제든지 꼭 구독은 하셔야 돼요. <laughs> 그래도 아무나 드릴 순 없잖아요. 저희가 구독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구독해주시고 캡처하셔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점프맨.